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시간여행 한국 드라마 여덟 편 폭군의 셰프는 철인왕후만큼 호평을 받았고 마지막 작품은 영원히 최고입니다라는 대만 기사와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폭군의 셰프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오늘자 플리시페트롤 순위에서 삼 위에 있지만 일, 이와의 점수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폭군의 셰프는 현재 미국, 영국, 프랑스, 스페인, 브라질 등 구십일 개국 탑텐, 한국, 일본, 대만, 베트남, 인도, 이집트, 바레인 등 삼십일 개국에서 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Heatmap을 보면 NETFLIX의 순위가 잡히는 국가는 거의 모두 붉은 빛을 밝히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에서는 거의 대부분의 국가에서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데 대만은 그중 가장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만은 이 드라마가 시작된 첫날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일 위에서 내려오지 않고 연속 일 위를 유지 중입니다. 일단 대만 언론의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윤아와 이채민이 주연을 맡은 티비엔 드라마 폭군의 셰프는 시간여행, 음식, 로맨스가 어우러진 유쾌한 소재로 첫 방송부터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유쾌하고 매력적이며 맛있는 콘텐츠로 극찬했습니다. 에스콰이어, 호스티지, 귀멸의 칼날 등 인기 드라마들을 제치고 NETFLIX 스트리밍 차트 일 위를 차지하며 엄청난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지금부터 높은 평가를 받은 시간여행 드라마 여덟 편을 소개합니다. 폭군의 셰프는 철인왕후만큼이나 호평을 받았으며 특히 마지막 작품은 정말 명작입니다. 티비엔 새해 주말 드라마 폭군의 셰프는 별에서 온 그대의 장태유 감독이 연출을 맡은 시간여행 드라마로 소녀시대 윤아가 주연을 맡았습니다. 당초 더글로리, 눈물의 여왕, 오징어 게임 등 삼 대 인기 드라마로 큰 인기를 얻은 박성온을 캐스팅했습니다. 박성온의 드라마 남자 주인공 캐스팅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예상치 못하게 박성온은 오징어 게임 때 에이브이 버전 커버 사진을 실수로 게시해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폭군의 셰프는 최근 일타 스캔들, 하이라키 등에서 주목을 받은 차세대 스타 이채민을 긴급 투입하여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열 살 나이 차이가 나는 여주 유나와 이채민은 예상치 못하게 불꽃 튀는 인연을 맺었습니다. 폭군의 셰프는 출시 이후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폭군의 셰프는 프랑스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에서 명성 높은 여성 셰프 연지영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요리 경연대회에서 우승한 연지영은 우연히 조선시대로 돌아가 변덕스럽고 불같은 황제 연희군을 만납니다. 연지영은 점차 황제의 미각을 정복하지만 동시에 라이벌 연희군의 적개심에 불을 지릅니다. 캐스팅 논란에도 굴하지 않고 폭군의 셰프는 비평가들의 극찬과 시청률 상승을 거두며 첫 방송을 마쳤습니다. 다소 진부하고 유치한 설정이지만 조선시대에서 미슐랭 스타 요리를 만드는 유쾌한 이야기는 중독성 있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유나 이채민의 조합은 멋진 비주얼뿐만 아니라 연기와 케미까지 완벽합니다. 관객들은 폭군의 셰프가 시각적인 완성도와 맛 모두 기대 이상으로 훌륭하다고 극찬했습니다. 이 기사에는 한국 시간여행 드라마 철인왕후, 선재업고 튀어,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 반짝이는 워터멜론, 인현왕후의 남자, 고백부부, 별에서 온 그대까지 총 일곱 개의 작품을 최고의 명작 시간여행 드라마로 꼽았으며 그중 단연 최고는 별에서 온 그대라고 말하며 기사를 마칩니다. 다음은 폭군의 셰프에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입니다. 너무 좋아요. 유나가 너무 예쁘고 연기도 훌륭해요. 이 드라마에서 유나 연기 너무 잘했고 이채민도 좋았고 케미도 좋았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이어졌으면 좋겠다. 마지막 몇 씬에서 유나 표정 너무 귀엽고 눈빛도 너무 예뻐요. 유나 너무 예뻐요. 보면서 웃음이 끊이지 않았어요. 세 사람 사이에 불꽃 튀는 느낌이 좋네요. 기대되네요. 장한나의 눈은 정말 매력적이네요. 한나는 여전히 연기를 잘하는 것 같아. 그녀의 눈에 깊이가. 사화 마지막 키스씬은 제가 K드라마에서 본 키스씬 중 최고였어요. 방금 삼 화 봤어요. 저는 열세 살인데 정말 미친 것 같아요. 정말 감동적이네요. 마음을 울리는 맛있는 요리는 요리의 진심입니다. 이채민과 유나의 연기가 정말 좋았어요. 두 분 다 좋아요. 이채민은 자기 역할을 정말 잘 소화했어요. 박성훈이었다면 이렇게 성공적이지는 않았을 거예요. 드라마의 설정 자체가 정말 흥미로워요. 이천 년대 초반 한국 드라마 대장금과 인기 있었던 타임워프 장르를 섞은 듯한 느낌이 들어요. 어제 이 화 봤는데 너무 재밌어요.
일주일에 이 회 방영은 에피소드 간격이 너무 길기 때문에 다 볼 때까지는 시청을 멈출 겁니다. 유나의 프랑스어 발음은 정말 표준어 같고 아름다워요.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배우들 중 처음부터 프랑스어를 전혀 못하던 배우들 중에서 가장 또렷하게 말하고 대사도 가장 길었어요. 정말 놀랍고 언어 천재예요. 모든 언어를 모국어처럼 열심히 공부해요. 유나의 말을 듣는 게 정말 즐거워요. 연기도 훌륭하고 아름다워요. 폭군의 셰프는 유나가 여자 주인공과 함께 출연한 첫 드라마인데 정말 잘 소화해냈어요. 한국, 해외, NETFLIX에서 계속 흥행했으면 좋겠어요. 시청률, 조회수, 입소문 모두 엄청날 거예요. 정말 최고예요. 유나는 너무 예쁘고 연기도 너무 잘해요. 너무 웃겨요. 묶여서 끌려가는 걸 보고 배가 아플 때까지 웃었어요. 두 사람의 케미는 훌륭하고 주연과 조연의 연기도 탄탄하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대만 시청자들이 얼마나 이 드라마에 빠져있는지 알 수 있는 댓글 반응입니다. 이 드라마가 대만, 홍콩, 싱가포르, 일본, 베트남, 심지어 인도까지 아시아 대부분의 나라에서 일 위를 하고 있는 이유는 아마도 대장금의 추억이 크기 때문일 것입니다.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이 드라마의 소재가 신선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빤한 이야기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빤한 이야기를 음식의 디테일로 재밌게 만든 한국 제작팀의 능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매번 한국 드라마를 베끼기만 하는 중국 드라마와의 차이를 확실히 만드는 K드라마의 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